요것이 무엇이냐면요, 육젓 지금 저 작업하고 보시면 작업하고 남은 국물입니다. 새우젓 국물이에요. 여기다가 소금을 또 추가로 넣어갖고 뭐 물 타고 그런 짓은 안 했어요. 그거 받으시면은 냉장 보관하시고 그 뭐요, 뭐 찌개나 뭐 이것저것 막 국밥 같은 거 뭐 요리하실 때 국물로 저 조금씩 해갖고 간해갖고 반찬하시면 됩니다. 김장할 때 좀 넣으시고, 그 요리 양념으로 대충 알아서 조금씩 넣어서 잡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3일입니다. 수요일. 자, 새비젓 지금 육젓 있지 않습니까? 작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수입산 아니고 국산이에요. 이거 우리나라 소금으로 소금간 해갖고 지금 제가 지금 소분하고 있습니다. 받으시면은 무게 짜갖고 참기름 넣고 말씀드리지만 무쳐서 먹고 나머지는 냉동 보관하세요. 냉장 보관하는 것보다 냉동 보관하는 게 더 좋습니다. 중하새우입니다. 이거 한 통에 지금 5kg 넘습니다. 국물이 우글 올라와야 돼. 냉장 보관하시고 그 김장이나 반찬 하실 때 갈아갖고 넣으셔도 되고, 이대로 또 맛보시고요. 멸치액젓입니다. 3년 넘게 숙성한 거고요. 유통기한은 항상 다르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늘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씩 덜어갖고 반찬을 드시면 돼요. 갈치젓갈 쌈장입니다. 뭐 받아갖고 바로 뭐 드셔도 되는데, 여기다가 뭐 그 들깨 같은 거 참깨 좀 넣어갖고 좀 이렇게 약간 좀 가미해 가지고 삼겹살 구워 드시거나 반찬으로 드시면 돼요.